옛날 깊은 산골 마을에 한 할머니가 살고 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매일 바위 앞에서 소의 막대기를 갈고 있었습니다. 소년이 할머니에게 물었습니다. 할머니, 지금 뭐 하세요? 나는 지금 바늘을 만들고 있단다. 할머니가 말씀하셨습니다. 이 굵은 소의 막대기로 바늘을 만드신다고요? 어떻게요? 소년이 믿을 수 없다는 듯 되물었습니다. 물론 쉽지 않지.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계속 갈다 보면 언젠가는 바늘이 될 수 있단다. 할머니가 차분하게 말씀하셨습니다. 소년은 할머니의 끈기에 감탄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할머니는 마침내 쇠막대기를 바늘로 만들었습니다. 할머니는 바늘을 소년에게 건네며 말했습니다. 보렴, 소년아. 끈기를 가지고 노력하면 불가능은 없단다. 정말 대단하세요, 할머니. 소년이 말했습니다. 소년은 할머니의 가르침을 가슴 깊이 새겼습니다. 이 이야기는 마부위침이라는 사자성어의 유래입니다. 도끼를 갈아 바늘을 만든다는 뜻으로 끈기 있는 노력으로 어려운 일도 이룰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